원래 리우의 춤선 보컬 앙딱정 이제 하는 그런 거였는데 제가 리우의 보컬을, 상혁님의 보컬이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이제 바꿨어요. <laughs> 그 남자 알고 싶다 이상혁 편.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저는 춤과 노래에 대해 전혀 일도 전문적인 지식이 없고요. 그냥 이리우라는 남자의 춤과 노래를 사랑할 뿐이니 그냥 <laughs> 그냥 즐기세요. 그냥 제 감정이 많이 사적인 감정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살짝 잘 모르지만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춤과 노래로 나눠져 있고요. 먼저 춤입니다. 빠밤. 자, 첫 번째, 자, 이리우의 턴입니다. <laughs> 다들 리우의 턴 좋아하시나요? 네. 자, 이제 살짝 이제 코드에서 리우한테 턴 따로 강의시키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우리 리우가 참 턴을 잘하는데요. 어, 일단은 아, 영상이 나오나요? 네.
오.
오, 동영이 팬이죠. <laughs> 이거랑 저 이걸 참 좋아해요. 오, 살짝 제 간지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오!
처음에 이제 저거 제가 몇 번 이제 상영님 따라 서봤거든요. 세 바퀴를 돌아요, 세 바퀴를. <laughs> 그래서 어, 그 다음에 맨 마지막은 제가 무대 착장보다 이 착장, 이 사복 착장을 너무 좋아하는 나머지 사복으로 가져와 버렸어요. 아무튼 이렇게 이거 말고도 정말 많은 턴이 있지만 저는 제가 꼽은 top four, 그 중에서 저는 맨 오른쪽 쟤를 가장 사랑합니다. 근데 가장 간지는 이거예요. 어, 이거 조금 느낌 있게 이 저기 때문에. 두 번째는 발디간입니다. 제가요 이리우 씨의 발디간을 참말로 좋아하거든요. <laughs> 일단은 제일 좋아하는 이거는
미친놈이. 아이.
그 다음엔요 이제 이것도 비슷한 건데,
우와, 살짝 스무스해.
자, 그리고요 이제 이거는 이번에 지캠에 나온 건데요.
그냥 이 스텝을 제가 좋아해요.
사적인 감정임. 그냥 단지 제가 이 스텝을 너무나 좋아하는 나머지 이 이리우만의 그 느낌, 필링, 그게 너무 좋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이건 그냥 강약 조절이 좋아서 넣었어요.
강약 조절 참 좋아가지고 제가 이거를 넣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 팝이에요, 팝. 제가 팝을 좋아하는데요. 간단하게 보면 그냥 이 정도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탁탁탁 이 팝핀 제대로 보면은 이제 이거죠.
Before we leave, let me tell y'all a little something.
하여튼 이걸 좋아하는데 제가 이제 이거를 이제 이거 마냥 이제 너무 좋아하는 어머, 넘어가 버렸다. 진짜 이 리우가 너무 완벽해서 이제 완벽에 너무 이제 팝핀하는 리우를 보고 있는 거예요, 저는. 특히 어, 이 팝핀에서 이제 제가 특히 좋아하는 리우의 모습이 많이 나와가지고, 그 다음은 이제 제가 프리즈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어허.
프리즈 아십니까? 네.
아니요?
<laughs> 아, 이게 이공이삼 에이에이인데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리우가 이제 하는데 그냥 이거 내가 어디서 자르기가 뭐해서 그냥 다 들고 왔는데 중간에 보면은 알, 알 거야.
Stop.
그래서 이제 이걸 처음 보고 뭐라 생각했느냐? 악마 간지다. 나 이거를 한 다섯 번 연속으로 봤어. 이 너무 간지나가지고. 자, 그 다음은요, 마이크 스핀입니다. 근데 제가 마이크 스핀 이거 딱히 춤은 아니긴 한데 너무 그냥 좋아했는데 어차피 넣기도 애매해서 그냥 춤에다 넣었어. 이렇게 돌리는 게 스핀이고 이렇게 돌리는 게 플립이야.
오. 와, 설명력 미쳤어요.
고능하죠? 근데 그게 어려운데 그걸 또 해냈어, 저 남자가. 보통 리우는 플립을 합니다. 이렇게. 이거 좀 높은 편. 그래서 저기 써놨듯이 진짜 죽기 전에 이 리우의 마이크 플립 혹은 스핀을 보고 죽어야겠다. 시켰어야지! 아이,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저 비니 쓴 저, 저걸 가장 좋아하는데 이번에 콘서트에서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릴스를 뽑아봤는데요. 제가 혁명제 릴스를 좋아하고요. 두부제 릴스도 좋아하고 그냥 리우 개인의 느낌도 참 좋아하는데요. 일단 이거 링프라면 미치는 크림 소다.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입덕하고 얼마 안 돼서 올라왔는데요. 이걸 참 좋아해요. 굉장히 이 느낌. 살짝 이 리믹스 말고 본 버전이거든요. 이걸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냥 리우가 좀 잘라서.
와.
몰라요. 그냥 이리우가 개잘 쳐가지고 넣었어.
이거 망했어.
그 다음은 이제 리우의 프리스타일인데 이게 데뷔 초반에 올라왔던 프리스타일이고 이거 작년 올라왔던 프리스타일인데 물론 노래 때문도 있겠지만 두 개 느낌이 다른 거야. 살짝 근데 이런 느낌도 있는데 살짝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더 좋아하거든요.
진짜.
우와.
그래서 살짝 뭔가 이게 한 일 년? 일 년 반? 이 정도 차이가 있는데 좀 늘었다? 그 프리스타일로만 봐도 애가 이것저것 잘 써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총평! 춤에 대한 총평인데요. 일단 많이 못 따랐지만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저는 그냥 댄스의 춤을 좋아하기보다 그냥 이상혁이라는 사람이 추는 춤을 참 좋아합니다. 근데 이제 이상혁이 추는 춤이라서 좋은 게 아니라 이상혁이 추는 춤만의 그 특징이 있어. 그래서 그거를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요. 제가 이리우 입덕한 최종 이유, 저거 보고 그냥 반했어. 저걸, 저거를 봐야 돼. 이거를.
Rich nigga, eight figure, that's my type. That's my type, nigga, that's my type.
Shamika, Keisha, Tara.
Low waist, fat, fat, baby, tap in. D J Precise, tap, tap, tap in.
I go on and on, can't understand how I last so long.
Can't stop, won't stop, get guap. Ten white toes and them toy flip flops.
All you ladies pop your yo like this. Shake your body, don't stop, don't.
두 번째 이제 보컬입니다. 보컬은 그렇게 길지 않아요. 먼저 애드립을 준비했습니다.
개 많아.
<laughs> 이거, 이거 진짜 조금 열심히 준비했는데 애드립이 아닌 것도 있어. 자, 일단은 첫 번째로 Lady! Lady <laughs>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이거죠. 그 다음에 소리코!
와, 미친.
Without you,
아무튼 그 다음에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건데요.
I love you, baby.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baby,
그 다음에
매일은 자고 번진 마스카라에 땅을 친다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건데요. 리우 맨 마지막 파트에 그 I feel high baby 하는 부분에서 이 무대보다 리우가 더 올린단 말이에요, 끝을. 저 그게 진짜 좋아하거든요. 쫄려!
나도 너가 설명해줘서 알았는데 이거 듣고 나니까 본 무대랑 진짜 다른 걸 알겠더라.
그치? 그래서 두부가 왜 이리 노래를 잘해요? 아니, 두부잖아. 두부가 왜 노래 잘해? 이거 구라라니까 이거는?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기본 보컬이라고 이렇게 넣었는데 이게 달링이랑 스몰이거든요?
아, 미친. 토할 것 같아. 너무 좋아서.
여기에 이 파트인데요.
내 모든 게 무너지지 마.
그다음에 두 번째는요.
Darling you 기나긴 여정의 끝에 영원한 건 없다고 세상이 말해도 Darling, darling you 내겐 너뿐이야.
근데 이게 그 리우가 셀레나 때도 그렇고 좀 이 가성에서 진성으로 바뀌는, 탁 바뀌는 부분이 있단 말이야. 근데 이게 그 부분이 좀 잘 느껴지고 제가 리우의 또 고음을 참 좋아해요. 근데 이게 아, 느낌이, 느낌이 미쳤어 그냥. 그래서 진짜 링프라면 달링 진짜 사랑함 어쩔 수 없어. 그리고 제가 스몰 노래를 참 좋아해요. 진짜 좋아하는데 이제 리우가 그거를 전부 커버를 해주니까 그 미치는 거야. 링프는 어쩔 수 없어. 봐봐.
서운해 난 그땐 oh, 웃고 있을지. My youth is free. 어쩌라고요. My youth is free. 어쩌겠어요. 따라따따따 에이. My baby say too late night, standing alone. Conversation with a stranger I barely know. Swearing this will be the last, but it probably won't. I got nothing left to lose or use. I do my best, say too wide, I stare in space, and I know I lose control of the thing that I say. Yeah. Looking for the way out, I could escape. Nothing happened after two. It's true, it's true, my baby, say to you. Ooh.
그리고 이게 영상으로 같이 봐야 되는 게 얘가 무대를, 아니, 노래를 살짝 진짜 즐기면서 해. 얘가 살짝 이 그리고 얘가 개인적으로 너무 잘생겼다 생각하거든요.
잘생겼어.
그 이때 원래 잘생겼는데 이때가 얼굴이
원래도 잘생겼는데 주황머리고 T존이 보이는 전모라서 그래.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나는 이거 두 개를 너무 같이 보고 싶은 거야. 근데 이제 둘 다 볼래. <laughs> 아니 그러니까 주황머리 핑크머리 그러니까 그 달링도 난 들어야 되고 들으면서 봐야 되고 배드 해빗이랑 스몰도 나는 들으면서 봐야 돼. 그 다음에요. 이거는 그냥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건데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얼굴 캐릭터 다 좋은데 이때 나온 보컬이 진짜 좋아요.
맞춰주기엔 난 성이 너무 바빠.
아니, 근데 이날 진짜 잘생겼어.
진짜!
어, 이날 차은우야.
진짜 그래서 지금 <laughs> 제가 진짜 선글라스 이리우 진짜 이거 볼 때만은 난 링크, 나는 미친 링크. 좋아, 느껴!
근데 진짜 잘생겼어.
진짜 잘생겼어.
그리고 노래를 너무 잘해.
노래 너무 잘해. 너무 잘생겼어. 근데 이 공이 좋아. 그래서 그냥 이 부분만 하염없이 돌려보기로 했어. 그 다음에 이건 좀 번외 편인데 리우가 랩도 했더라고. <laughs>
Yeah, okay, cut. I'm out.
Yeah.
이게 마지막 에피소드. 홀가분하게 밀린 영화 드라마 데리고 헌신자 됐으니 다 새로 꾸며야지.
Yeah. 데리고
옷차림도 머리도 걷는 봄 Alright.
머리도 가고.
그래 내가 못된 게 아니야. 내가 못났다 치자.
어. 어.
Alright. 좋은 친구로 못 남겠다. 라라라라.
리우님이 원래 래퍼 지망생이었잖아요. 그런 만큼 랩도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와.
자, 저는 이상형이 악마 좋고요. 이제 리우 오오티디 너무 좋고요. 그런데 저는 사실 댄스 얼굴 이제 노래 다 좋아하지만 성격이랑 이 방송으로 보이는, 그러니까 내가 완전히 이상형 씨를 알 수는 없지만 방송으로 보이는 이 가치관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저는 이제 원래 아랍상에 미쳐 살던 이제 아랍 여자였거든요. 이제 아랍 되게 좋아해. 아랍상을 정말 좋아해서 이제 이제 범규처럼 이 T존 이런 미친 남자, 이하늬 이런 남자 참 좋아했거든요. 근데 지금 두 분 모서리에 꼬여가지고 빠져나갈 수가 없어. 내가 아랍 여자를 좋아하다가 두 분을 좋아했는데 이 두 분이 어떻게 빠져나가라고.
원래 네 취향과 반대되는 거에 빠지면 답도 없어.
그니까 그래서 안 돼서 지금 제가 좋아하는 이리우 이거 이거 제 지금 배경화면, 배경화면 이거 너무 귀여워서 넣었고요. 이거는 몰라 그냥 심금 올려. 그 다음에 리우의 쌩얼 너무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엽지 않아? 어, 네. 그 다음에 이거 그냥 쌩 잘생겨서 좋고요. 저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울샷이거든요. 저기 리우 스팟인데 몰라 너무 잘생겼어. 저 링헤미, 제가 링헤미 요즘 굉장히 빠져있거든요.
맞아요. 제가 미는 리우 캐해가 내향형 행딩이거든요.
맞아. 그래서 저걸 저도 참 좋고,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저 경희대 하트까지. 이상입니다.